행복을 만나는 새로운 여정, 마포 관광지와 11대 상권을 잇는 마포 순환열차버스 지금 출발합니다. 출발 시 뿜어내는 증기부터 동화를 연상시키는 다채로운 외관, 마포구의 마스코트 깨비 깨순이가 곳곳에 그려진 디자인까지 눈길을 사로잡는 마포 순환열차 버스. 매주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오전 10시에서 저녁 10시까지 운영되며 요금은 성인부터 어린이까지 이용자에 따라 다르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레드로드 R2에서부터 경의선 숲길공원, 망원 월드컵 시장, 망원 한강공원, 서울 월드컵 경기장, 하늘공원, 난지천공원, 난지캠핑장, 마포 반려동물 캠핑장, 서울 양화나루와 잠두봉 유적, 마포 새빛문화숲, 마포 용강맛길, 도화 갈매기 골목, 경의선 숲길공원, R6 레드로드 광장, R4 축제거리까지 총 17개의 마포의 주요 관광지를 순환합니다.
Oh, congrats on launching the new Mapo Tour train bus. It's going to be great for connecting people, culture, opportunities across Mapo. You guys are going to have a lot of fun. Promise it.
오늘 새로운 버스가 나온다고 해서 축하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마포 순환 열차 버스인데요.
이 열차 버스는 마포구의 골목 상권과 그리고 대표 관광지와 함께 연계되어 있다고 합니다.
주말이나 평일을 이용해서 가족, 연인들과 함께 마포순환 열차버스 한번 타보시는 거 어떨까요? 적극 추천합니다. 마포순환 열차버스의 시작을 버거형이 축하합니다. Oh yeah!
마포구의 새로운 버스가 탄생했다고 합니다. 마포구 골목상권과 대표 관광지를 연계하는 버스, 마포 순환 열차 버스라고 하는데요. 이 열차 버스에 관광객들이 많이 타가지고 골목상권을 곳곳을 방문해서 마포구 골목 구석구석까지 생기가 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포 순환 열차 버스 화이팅!
마포 순환 열차 버스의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마포구 순환열차 버스 대박나길 바라면서 저 개그맨 유민상도 응원하도록 합니다. 마순열버 화이팅!
마포 구석구석을 이어주는 마포 순환열차 버스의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지역 주민과 관광객 모두에게 큰 사랑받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마포 순환 열차 버스가 마포구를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마포구 지역에 많은 활기가 생기기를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Celebrate the first journey of the Mapo Tour Train Bus, a new chapter of the community and a bridge to Mapo's vibrant future. Wishing it great success.
지역 주민의 발이 되고 관광객의 길잡이가 될 마포 순환 열차 버스의 성공적인 출발을 축하드립니다.
마포 순환 열차 버스가 지역 상권과 관광지를 연결하며 마포의 매력을 더욱 빛내줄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마포 순환 열차 버스의 첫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마포구의 모든 길목마다 활기와 희망이 가득 차길 응원합니다.
오늘 출발하는 마포 순환열차 버스가 마포구를 대표하는 상징으로 자리잡기를 기원합니다.